최첨단 기술이 집약된 필립스 면도기 SkinIQ 오천 전기면도기 에스 삼십삼분의 오천팔백팔십은 매일의 면도를 더욱 쉽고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
Artlist dot i o.
이 제품은 습식, 건식, 습식 플러스 건식 모두 사용 가능하여 다양한 피부 타입과 선호도에 맞게 사용할 수 있으며 세 개의 유연한 헤드와 삼백육십 도 플렉스 헤드가 피부에 밀착되어 깔끔하고 정교한 면도를 도와줍니다. 사용자들은 자극이 적고 피부에 부드럽게 작용하여 만족스럽다는 평가를 받고 있으며 면도 성능이 뛰어나고 피부 자극이 덜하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이 전기 면도기는 성능이 좋아서 매일 깔끔한 인상을 연출할 수 있으며 만족도 높은 리뷰들이 이를 증명합니다. 피부에 자극 없이 깔끔하게 면도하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하는 제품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